경기 김주성 선수 선발은 아니지만 경기 상황을 봐서 승부처에서 투입될 수 있을 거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LG로서는 이 얘기를 듣고 상당히 LG 관계자들은 좀 부담을 느끼셨어요. 왜 하필 오늘 경기에 나오냐고 이런 <laughs> 말씀을 하시니까 또 동부 관계자들은 사실 지난 전주 KCC전에서 나왔으면 오늘 훨씬 더 경기 폼이 좋았을 텐데 그런 좀 오늘 경기에서 좀 안타까운.
그래서 메시의 스크린 반대 방향. 양우섭 코너에서 올라갑니다. 정확합니다. 라인 안쪽에서 던졌던 문태종 오늘의 첫 득점.
역시 문태종이에요.
예, 좋은 거잖아요.
예, 그럼요. 그런 도전 정신이 필요합니다.
예, 정면 점프슛 림 통과. 그렇죠?
이 선수에 대해서 이춘희 감독이 좀 고민이 있었습니다.
예, 요리조리 몰고 왔습니다. 양우섭의 점프슛 뱅크슛으로 들어갑니다. 한 점 차. 김시래, 박지현은 따라붙습니다만 띄우면서 득점. 김시래. 공격 기회. 양우섭, 김시래 다가옵니다. 멈춰놓고 점프슛 들어갑니다. 김시래. 석점 앞서 있는 창원 LG 문태종 패스 주고 덩크로 꽂아 넣었습니다.
와우. 와우.
이번엔 코너에서 템포를 조절하다 안쪽으로 데이먼 제퍼슨 안쪽 문태종의 득점.
아.
외곽에 문태종 갇혔어요. 시간에 쫓깁니다. 올라갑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1쿼터가 마감이 됐습니다.
김종규 선수 달려요.
양우섭이 멈춰놓고 던집니다. 정확합니다.
네.
김종규 중거리 점프슛 길었어요. 공격 리바운드 따내고 있는 양우섭. 김시래 정면에 문태종 올라갑니다. 석점 정확합니다.
네. 네, 되면 또 관심이 뿔뿔 될 겁니다.
예, 근데 이제 평상시에도 좀 관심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렇죠.
안쪽 넣어주고 골밑 득점.
네.
스크린 받고 패스를 열었습니다. 커팅하다 한번 끊겼는데 메시가 LG고요. 김시래 빠른 패스 코너 석점 들어갑니다. 양우섭.
네, 오늘 양우섭 선수의 슛 컨디션이 좋습니다.
뛰면서 참 많은 것을 느꼈을 것 같은데 문태종 빠른 연결, 메시의 reverse 레이업 득점.
그렇기 때문에 창원 LG는 달아날 수 있을 때 달아나줘야 되는데 지금 몇 번의 그 분위기를 살리지 못하고 있네요.
예, 예. 안쪽으로 연결, 메시가 골 밑에서 해결했습니다.
네,
창원 LG는 김시래, 양우섭, 박래훈, 김종규와 제퍼슨 왼손 레이업 득점.
지금 리그 속공 1위에요. 창원 LG가 상당히 빠릅니다.
예, 그렇죠. 다시 한번 LG의 공격, 붉은 유니폼이 많아요. 유병훈의 골밑 공격 성공!
네,
득점이죠. 반칙. 5점 앞서 있는 창원 LG 계속되는 공격.
네, 속공이에요.
양우섭 짧게 주고 데이먼 제퍼슨 two hand.
예, 네.
이거 한번 확인을 해봐야겠네요. 예. 문태종 자유투 라인 부근에서 다가오면서 던집니다. 들어가네요.
문태종 빙글 돌아서 외곽 가로채기 직전 다시 한번 연결됩니다.
걸렸어요.
문태종의 베이스라인 점프슛 정확합니다.
네.
안쪽 연결을 해줬습니다. 빠른 연결 김종규의 점프슛이 림을 통과합니다.
아, 드디어 하나 들어가네요.
예, 7에 앞엔 구경민 코너에서 올라갑니다. 들어갑니다. 석점 적중! 석점 차까지 좁혔습니다. 김종규 돌면서 올라갑니다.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나 공격 리바운드 따냈고 골 밑에서 올려놓습니다. 네 번째 톱이 빠졌습니다. 박래훈 석점 적중! 좌중간 다시 박래훈 동점을 노립니다.
네.
동점! 69대 69!
문태종 선수가 달리는데요.
박래훈 석점 시도 들어갑니다.
네.
73 빼주고 이광재 뱅크슛 길었어요.
네, 턴오버만 안 나면 돼요. 네.
동점 또는 역전 기회 창원 LG.
왔어요.
문태종 역전 노립니다.
네.
역전! 대시 들어가다 페인트 존에서 볼을 놓쳤습니다.
아, 본인이 너무
빠르게 김시래 레이업 득점! 상대방 팀 추가 자유투 신중한 김시래.
원주 동부 기회는 있어요.
박병호 펌프 페이크 이어서 뜹니다. 석점 불발! 리바운드 메시가 잡아내면서 결국 이 석점차를 지켜냅니다.
네.
원주동부가 7연패에 빠지고 결국 창원 LG는 1승 이상의 승리를 거둡니다.